예, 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잘나가는 술의 제키변입니다. Today I'm gonna show you Crown Royal Blackberry. Crown Royal Blackberry. The bottle like that. This one has 70 proof and I charge $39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술, 이 Crown Royal에서 이게 한 석 달 전에 새로나온 술이었어요. 근데 제가 그때 왜 보여드리지 못했냐면은 이게 그때 한 케이스씩밖에 안 주더라고요. 한 케이스면 12병인데 순식간에 손님들이 막 3병씩 이렇게 다 잡아가갖고 저는 이렇게 빨리 이렇게 인기 있을지 전혀 몰랐죠. 근데 이제 그 한 케이스가 다 팔린 줄 알았어요. 근데 보니까 저 창고에 한 병이 이렇게 남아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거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저도 이게 그렇게 인기가 있는지 몰랐죠, 이 술이. 그래갖고 여기서 막 그 손님들이, 어떤 손님들은 한 케이스만 좀 이렇게 save 해달라고, 한 케이스면 12병인데, 근데 회사에서 한 케이스 주고 더 이상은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게 오늘 우연히 찾게 돼갖고 지금 반가워갖고 제가 이거 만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새로나온 술 Crown Royal Blackberry라고 하는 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